제품이 뭔지 알아야 그래도 견적이 나오지.
다시 할게요.
찍을 수 있는 게 먼저 나오지. 쭈얼리 아니야, 쭈얼리?
아니, 그 북커버 뭐 그런 거.
북 커버?
뭐 조그만 가방 뭐 이런 건데 아는, 아는 분이 사업을 시작했는데
아, 네, 네.
제주에서 찍고 싶다고 뭐 한번 사진 작가 아는 분 있으면 보내달래?
음, 음, 음,
그래서 보내줬어.
음.
근데 이제 시작해. 그래서
몇 개?
한 다섯 종?
네, 얼마 안 나와.
종류는 다섯 개?
맞다, 형, 형 뭐 찍는다고 했잖아.
나?
독사지.
아, 해야지. 살 좀, 나 지금 살 좀 빼고 있어. 조금만 빼고. 아, 이 킬로그램 뺐어, 지금.
아, 이렇게 뺐어요?
어, 그래도
아, 이번에 같은 팀이더라, 형.
뭐가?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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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리그전 한다며.
아, 그래? 기가 막히네.
어우, 좋다. 이 친구 잘하더만.
어?
이 친구 잘하더만.
어떤 친구? 어, 잘해.
슈터치가 좋아.
어우!
날라가면 날라가.
이따가 쉴 때 내가 보여줄게. 샘플 좀 보내줄게. 찍고 싶은 컨셉이 있어.
어우, 어. 컨셉을 알아야 제가 할 수 있는 점인지 아니면 딴 사람한테 뭐 토스하던지 뭐 그게 결정될 것 같아요.
뭐 당신이 안 되면 현우한테 한번
뭐가, 뭐가. 왜, 너 얼굴 왜 그러냐?
몸이 안 좋대.
누가?
어?
몸이 안 좋대.
기절해가지고 쓰러졌어.
어디?
누가 누가?
왜?
어?
지난 몸이 안 좋대.
혹시나 누워있으면은 괜찮은지 한 번씩만 봐줘.
어.
너 근처에 있, 계속 여기 근처에 있어.
나 누워 나 맛이 가 있는 상태일 수도 있어.
이거 하지 마.
농구할 때 뭐 야생마더만.
아니야, 지금.
기절 기절 뭐 빰 신나게 한번 갈긴 다음 안 일어나면 일일구 전화해.
나 응급처치 자격증 있어.
아 진짜?
군대에서 땄어.
아 그건 나도 땄어 이씨. 나도 뭐, 뭐 있다고.
아, 그래서 아무, 아무도 믿지 않아.
나 군대에서도 그건 다 땄어. 군대에서 그런 건 다 땄지.
야, 씨, 안 딴 사람도 있어, 이씨.
나 군대에서 태권도 일 단도 땄어 이씨.
아, 이 충무 태권을 좋아하죠.
아이고, 아이고.
아우, 예전에, 예, 예전에 상훈이가 아니야.
야, 좀 살살해. <laughs>
상훈아, 죽여라.
상훈이랑 홍진이랑 같이 있으면 그 알았네, 저 팀.
피지컬 왕자들, 아.
피지컬의 왕자. 아니, 피지컬이라고 말하면 안 돼. 스태미너. 어. 그 병원 갔다 왔어.
병원 월요일날 상가병원 가.
아이고.
야, 여기 나도 오늘 안 들어가.
아, 그래, 오늘 안 들어가네.
<laughs>
친구도 왔을 때 엄청 잘 들어가고. 어? 친구도 왔을 때 엄청 잘 들어갔거든.
어, 그때는 잘했죠.
어.
오늘은 아니야. 그때와 달라.
오늘 아니야? 오늘 아니야?
<laughs> 들어갈 때까지 놔둬. <laughs>
어, 아, 오늘 홍, 상훈이 형 오늘 무비 엄청 좋아.
아, 좋다. 어, 무빙이 좋네.
공 가져가.
아이.
세 개?
와우.
세 개?
아, 얄미워, 진짜.
오!
아유, 뭐.
어, 조끼가 가와이한데? 어? 어?
너무 타이트한 거 아니야?
조끼 가와이한데? 어?
야, 땀 좀 더 흘리면 튀어나오겠는데?
뭐야, 뭐야, 브라탑이야?
어? 어? 땀 좀 젖으면 튀어나오겠는데?
가와이해.
탱크탑을 입었어?
오, 영상이가. 가와이! 가와이! 샷!
저 친구는 나이도 삼십 중반에서 허리를 왜 못 숙여?
접혔어. 접혔어. 방금 같은. 잠시만, 왜 웬일로 안 돼?
나!
원래 그런 것이다. 동그란 것이.
저분 게스트예요. 오우! 어, 애월 탐슨 부활이야?
뭐야, 웅석이 있었네?
어, 취향
야, 두현이가 어디 팀이야?
어우.
아, 두현이가 우리 팀이 아니면 우리 팀 제일 약한데? 흰색이? <laughs> 저 웅석이랑 진호 있고 씨.
우리 우리 형건 형 있잖아요.
아, 까만 팀에 두현이가 있나 보다. 웨스트 뛰는 거 보니까.
형한테 형 우리는 형 있잖아.
우리 팀에
우리 형이 제일 높아.
저기가 없네.
<laughs> 제일, 제일 커,
어.
그러니까 그 제일 약하잖아.
형이.
제일 약한. 어.
어?
형, 형 높이가 있잖아.
키수로 따져야지. <laughs>
아씨, 슛이 되는 사람이 와야 되는데.
나 그래서 내가, 내가 슛 하려고 이제.
그래, 너 스텝.
슛해, 슛해.
음, 오.
내가 지구 가르치려고 슛을 <laughs> 깨달았어.
슛해, 슛해.
깨달음을 얻었어?
알-
어머나.
오우.
오늘 백 퍼센트야. 어?
오늘 백 퍼센트야? 좋아. 저, 저, 저 또 혼자 산다.
어머나.
굳이 쟤는 세 명을 달고 저.
뒤로, 너가 뒤로 가서 그래. 앞에서 막아야 되는데.
오늘 안 좋아.
누구한테 하는 말이야? 응.
어, 성훈. 아, 안 찍었네. 아, 성훈.
그렇지, 줘야지.
아.
그렇지.
아, 나이스 패스.
아!
어, good! 아!
아!
아, 나이스 패스. 안 돼. 저 청, 형광색이 눈에 잘 띄긴 해, 유니폼이. <laughs> 우리 잘 보이긴 해, 저거 입으면.
블랙이 지금 이 패야.
형광이 형, 잠깐만 이거 찍으시면 안 돼요? 저 옷만 입고.
쓰리!
아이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설마.
저 형 요즘에 초반에 엄청 잘해. 그다음에 좀 있으면 힘 빠져서 못 뛰어. 어, 웬일이요? 태압하고 웬일이야?
금발 봤어. 금발 봤어. 금발 봤어.
빨간데 그냥 해줘.
아, 이 케이블 타이 같은 거 묶으면, 묶으면 좋을 텐데.
야, 이거 들어가면 모른다. 아, 끝났다. Game over.
호호호호.
왜 더 이상 안 돼?
저, 저 약간 가와이안 같은 거 잘, 잘하네.
쟤는 또 절대 넣어. 넣어야 될 때 안 넣고. <laughs> 들었다. 야! <laughs>